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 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오늘 짧고 굵은 팁 사십이 탄입니다. 사십이 탄의 내용을 뭘 할 거냐면, 제가 어제 사십일 탄에 여기 썸네일에 시각을 버릴 수 있어야 감각의 골프를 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골프가 안 되는 이유가 시각에 의존을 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운동을 보면은 축구나 농구 선수들이 공을 보면서 막 따라가진 않잖아요. 그리고 레이싱 선수들이 앞차만 꽁무니만 쫓아가면서 뭐 이렇게 따라가지, 초보 운전처럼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래서 시각을 버릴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그냥 집중을 합니다. 근데 제가 춤을 추고 춤을 가르칠 때 학생들한테 그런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뭐냐면, 저는 분명히 앞에 있는 학생을 가르치고 있는데 저는 자세나 뭔가 이런 것들에 굉장히, 춤을 출 때는, 골프는 그냥 대강 치는데 춤을 출 때는 간지가 중요해서 자세나 그런 것들에 굉장히 민감해서 앞에 사람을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나는 약간 보이지도 않습니다. 근데 저쪽에서 누군가가 막 엉뚱한 동작을 해요. 특히 남자들은, 여자들은 시키는 걸 하면은 똑바로 하지만 남자들은 조금만 내가 신경을 안 써도 자기 막 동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분명히 보이지도 않는데 뭔가 소리 나든지 뭔가 낌새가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딱 보고 지적을 하면은 자기가 화들짝 놀라면서 저한테 그런 소리예요. 와, 쌤은 눈이 뒤통수에 달려있어요. 그게 사람이 가진 이제 감각이죠. 시각을 제외한 오감으로 느끼는 거예요. 전 춤을 가르칠 때 뒤에 있는 학생들이 뭘 하는지도 다 느껴집니다. 그 소리라든지 행동이라든지 뭔가 움직일 때 부스럭이라든지 발걸음. 그래서 감각이 정말 뛰어난 사람은 발걸음만 듣고도 뭐 시각장애인들은 누군지 알 수 있어. 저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여기가 지하인데 위에서 학생이 걸어 내려오면 딱 걸어 내려오는 발걸음 소리만 들어도 웬만하면 누가 내려온지 알아요. 발걸음에 이 성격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또 자세하게 하면은 또 이제 너무 길어지니까, 원래 사십일 탄에 제가 이 내용을 올리려고 했는데, 아, 영상을 찍으면서 이 내용을 올리기까지 좀 아까웠습니다. 저도 아까운 게 있어요. 요즘에 영상을 이렇게 좋은 내용을 많이 이렇게 할, 알려드리려고 노력은 하지만 그래도 저만이 아는 그런 아까운 건 있거든요. 아까운 것들은 원래 이제 유료 밴드라든지 아니면 개인 레슨 하시는 그런 분들한테 이제 막 알려드리는데, 아까 제가 여기 이제 아까 주고받은 카톡의 내용입니다. <laughs> 여기 카톡을 저한테 주신 분이, 제가 요즘에 하우스 포지드 장타 이제 세계 최강 이 샤프트를 공구를 하고 있는데, 그 공구 이제 샤프트를 받으시고 굉장히 볼 스피드가 그냥, 그냥 기본으로 똑같이 쳤는데 이, 삼이 늘었다고 굉장히 좋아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저한테 이제 카톡으로 자신의 스윙에 관해서 이렇게 좀 봐주실 수 있는지 이제 카톡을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역시나 마찬가지, 제가 제일 많이 요즘에 신경 쓰는 거는 제 스크린장에서 제 제 제자, <laughs> 어르신 제자분도 그렇고, 그다음에 스크린 여사장님도 그렇고, 개인 레슨에도 그렇고, 아까 말한 전부 다 공을 뚫어져라 보고 감, 시각만으로 공을 치니까 다른 감각을 못 살려서 아니나 다를까 여기 이제 카톡을 주신 분도 공을 이렇게 끝까지 보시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공을 보려고 노력하지 말고 공을 안 보고 칠 수 있어야 그게 프로다. 그래서 공을 안 보고도 내가 도구를 다루고 휘둘러서 공을 맞추는 연습을 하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엊그저께인가 카톡을 보냈고 오늘 톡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톡이 왔는데 이제 또 이제 자기가 스윙을 공을 안 보고 이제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하신 게, 저는 노력을 하는 사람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그래서 굉장히 공을 안 보고 치려고 노력을 하시더라고요. 그냥 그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제가 이제 카톡을 이제 뭐를 남겼냐면, 공신경을, 그러니까 공을 보, 정말 보고 안 보고가 중요하기보다는 공신경을 전혀 안 쓰고 밥 먹듯이, 우리가 밥을 먹는데 젓가락을 보면서 밥을 보면서 이렇게 먹진 않잖아요. 그냥 남이랑 얘기를 해도 젓가락을 밥 찍어 그냥 이렇게 먹고 있잖아요. 그죠? 그냥 운전을 해도 운전을 잘하는 사람은 앞을 안 보고 옆에 사람이랑 얘기를 해도 내 감각으로 앞에 차가 어떻게 움직이고 하는 것들을 다 느끼잖아요. 그래서 그런 감각을 키우, 키우기 위해서 공을 보지 말라는 겁니다. 무조건 공 보지 말라가 아니고. 그래서 어, 공을 밥 먹듯이 이게 공을 쳐도 공이 잘 날아가는 게 중요해요. 그렇게 연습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골프는 무심해질수록 잘 되는 운동입니다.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조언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조언을 해드리니까 굉장히 이제 제 팬이 <laughs> 되셨대요. 저는 감사하죠. 왜냐면, 어, 저는 일기 아마추어인데 저한테 이제 저를 믿고 이제 샤프트도 뭐 공부에 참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좋은 말, 뭐 말씀도 해주시고. 근데 이제 여기 이제 리플에, 아, 카톡에, 어, 그렇게 금액이 큰 건 아니지만 저한테 이제 후원, 제가 요즘에 카페, 아, 영상 제일 끝에 이제 후원 계좌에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남겼는데, 후원을 해드려도 될까요? 라고 해서 저는 굉장히 고맙죠. 그죠? 그래서 실제로 제 계좌에 후원을 해주셨더라고요. 굉장히 작은 금액이라고 하지만 굉장히 큰 금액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이제 공을 이제 안 보고 치는 방법을 좀 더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원래는 이제 이 후원을 해주셨으니까 제가 감사하는 마음에 좀 이제 다 따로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리려고 하다가, 그래도 요즘에는 어 여기 이제 카톡을 보내주신 분뿐만 아닌 여러분들이 골프를 어려워한 거 아니까, 어 그래도 좋은 내용을 좀 많이 공유를 하자. 그렇게 이제 제가 먼저 베풀면은 그게 여기 이제 후원을 해주신 분처럼 저한테 돌아오겠구나라고 생각하고 많이 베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알려드리는 건 어제 영상을 사십, 아, 여기 뭐 탄이야? <laughs> 제가 건망증이 심해가지고 그래서 영상을 항상 남겨놓습니다. 건망증이 있어요.
사십일 탄 찍을 때 이 내용까지 할까 하다가 아까워서 안 했던 거를 여기 이제 카톡을 주신 진-, 진광님이 카톡을 주시고 후원을 해주셔서 어, 아, 역시 내가 뭔가 먼저 이렇게 베풀면은 아, 이게 돌아오는구나. 저는 상부상조를 좋아해요. Give and take. 그리고 먼저 주는 걸 좀 좋아합니다. 친구들이 있으면 막 예전에 막 샤프트도 막 다 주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기뻐하는 걸 보는 걸 좀 좋아하는 성격이라 제 딸내미도 좀 그게 타고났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 자기 장난감 친구한테 다 줘가지고 할머니한테 맨날 뚜디맞고 그랬거든요. 왜 비싼 거 주냐면서. 근데 저는 아, 딸내미도 내 성격 받았구나. 그래서 그런 게 엄청 좋잖아요. 먼저 베푸는 거. 그래서 어, 오늘 이제 사십이 탄에 지금 알려드릴 내용은 어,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듣고 이 내용을 보고 뭔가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하면 그 고마움을 여기 이제 저한테 카톡을 주시고 후원해 주신 진광님한테 고마워하시면 됩니다. 이분이 저한테 후원을 해주시고 뭔가 항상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그 고마운 마음에 이 영상을 찍으니까 이번 영상은 진광님한테 고마움을 표시, 표시하면 됩니다. 인트로가 길었으니까 간단해요. 오감을 키우는 능력이에요. 오케이, 여러분들이 이거를 해보시면 이 동작을 하면 오! 아, 내가 이렇게 생각하니까 실제로 그렇네. 근데 왜 골프는 이렇게 안 했지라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뭐냐면 제가 저기 사십일 탄에 잠깐 지나가는 소리로 투수하는 사람들이 견제할 때 왼쪽으로 이렇게 던질 때 여기 이제 투수가 이렇게 이제 포수를 보고 있으면 일루 쪽에서 저기서 막 이 타자가 막 뛰어 도루하려고 난 난리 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직접 이렇게 보지는 않겠죠. 그래서 내가 뭔가 감각으로 이렇게 느끼다가 저기서 뛰려고 하는 순간 견제를 딱 하죠. 근데 견제를 할 때도 마찬가지 일루를 바라보고 위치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시각으로 위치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던지면 이미 늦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내가 일루의 위치라든지 일루의 아까 제가 뒤통수에도 눈이 달려 뒤통수에서 학생들이 진짜 막 오만 짓을 다 하거든요. 그게 다 느껴집니다. 뒤통수로 막 느끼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견제할 때도 마찬가지 뒤통수에 느끼는 감각을 그대로 위치도 감각을 그대로 가서 바로 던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감각을 키워야 되는데 요 감각이 또 숨겨진 비밀이 있어요. 어제 사십일 탄을 보고 나, 나서 따라하면 이제 모르는 감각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제가 요쪽의 감각과 요쪽의 감각이 중요하다 했어요. 시선을 제외한 사람의 모든 오감은 다 이쪽 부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맛을 느껴도 정말 시지 않은 음식은, 이게 혓바닥도 마찬가지. 정말 신 음식은 혀만 딱 갖다 대도 뭔가 신 맛이 나는데 웬만한 맛있는 음식의 맛은 이 혀끝이 아닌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혀 양쪽에 있는 요쪽의 맛으로 느껴요. 그러니까 사람은 이 사람이 가진 중간에 있는 감각은 가장 떨어지는 감각이에요. 그 제일 떨어지는 감각, 시각에 의존을 하는 거고. 그래서 양쪽에 넓은 감각을 인식하면 좋은데 요 감각이 반대로 돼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제 사십일 탄에 하면은 그러면 이제 백스윙을 하면서 그냥 어제 사십일 탄 내용을 올릴 때는 제가 이 내용을 좀 알려드리기 아까워서 그냥 아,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모르는 상태에서 하면 또 좀 잘못된 동작을 하고 할 걸 알긴 알지만 그래도 일단은 이런 개념을 알면 좋겠다 싶어서 올렸긴 했지만 사십일 탄의 내용 자체는 저도 여러분들이 엉뚱하게 따라 할 거라는 걸 압니다. 뭐냐면 지금 하는 내용을 안 가르쳐 줬기 때문에. 뭐냐면은 이 상태에서 이 시각을 제외한 양쪽의 감각을 느낄 때 백스윙할 때 제가 이쪽의 감각으로 공을 느끼고 이쪽의 감각으로 헤드를 느끼라고 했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이게 반대예요. 자, 요것만 해보시면 됩니다. 요 상태에서 내가 왼쪽 일 루, 투수가 요렇게 보고 있다. 그냥 왼쪽 일 루잖아요. 그냥 왼쪽 일 루의 감각은 내가 뭔가 뒤통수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 그런 뭔가 약간 거슬리는 느낌은 요쪽 감각으로 느끼는 게 맞습니다. 근데 순간적으로 이제 내가 공을 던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일 루는 분명 등지고 있고 일 루가 안 보이잖아요. 요새 골프를 등지고 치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순간적으로 일 루를 던질 때는 요쪽의 감각으로 위치를 확인하고 던지면 안 돼요. 그러면 위치를 못 찾아요. 일 루의 위치는 어디로 찾냐면 분명히 일 루의 위치는 왼쪽이지만 오른쪽의 감각으로 이렇게 돌면서 오른쪽의 감각이 내 머리를 뚫고 가야 돼요. 그래서 위치를 찾습니다. 뭔가, 뭔가 우리가 모기가 움직이가 파리가 막 거슬릴 때 감각을 느끼는 거는 그냥 그쪽 방향이 맞지만 도구를 다루는 감각은 왼쪽에 있다라고 왼쪽에 있는 부분의 감각을 느끼면은 이거는 뭔가 내가 그쪽, 내가 도구를 다루거나 아니면 내가 뭔가 던지는 감각이 아닌 그냥 이것도 왼쪽의 감각으로 시선으로 그냥 느끼는 거예요. 근데 내가 왼쪽에 있는 감각을 뭔가 도구를 던지거나 저걸 때리거나 싶으면 왼쪽에 있으면 이쪽에 오른쪽의 감각이 만약에 위치를 찾는다. 요 정도의 카메라 위치 있죠. 그러면은 아니 저 정도 여기 위치 있죠. 그러면 이 위치라든지 뭔가 내가 던지다든지 그러면은 오른쪽의 감각이 머리를 뚫고 나가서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감각을 찾는 게 아니고 요렇게 찾아야 돼요. 여기서부터 찾아야 돼요. 여기서부터 투수가 이렇게 가서 내가 공을 던질 때는 여기서부터 이쪽 오른쪽 감각이 일 루 쪽을 찾으면서 바로 던져야 돼요. 왜냐? 공을 던지면 우리 오른손으로 던지잖아요. 그죠? 근데 왼쪽으로 찾으면 왼쪽을 찾고 그 다음에 던지면 늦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오른쪽의 감각으로 일, 이루를 찾아야지 오른쪽의 감각과 동시에 공을 바로 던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던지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해보면 이게 맞아요. 그러면 또 반대로 왼쪽 투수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왼쪽 투수가 삼 루를 견제한다. 그럼 또 어떻게 하겠어요? 왼쪽 여기 감각이 삼 루 쪽으로 가면서 던져야 되죠. 그래서 이게 이제 시크릿. 어제 사십일 탄에는 안 알려드린 시크릿입니다. 정말 실제로 제가 스윙을 하는 방법, 프로들은 이걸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프로들도 다 이렇게 느낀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백스윙을 할 때 내가 그냥 이 상태에 제가 여기 중간에서 이렇게 시선을 중간에 두고 요쪽의 감각을 요쪽의 감각으로 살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쪽의 감각을 왼쪽 감각이 공을 느끼고 오른쪽 감각이 헤드를 느끼면 결국엔 여러분들은 또 공을 신경을 쓸 수밖에 없긴 해. 자기도 모르게 시선이 공 쪽으로 갑니다. 시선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백스윙을 하고 여기서 딱 요조 여기를 시선을 딱 준 상태가 여기 돼봐. 여기가 공을 놓고 여러분들 테이크백을 하면 요 뒤에 오른쪽 여기에 약간 공을 하나 놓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딱 하면은 여기가 이제 중간이죠. 요 공이. 그리고 이제 왼쪽에 공이 있고 오른쪽에 이 헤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왼쪽의 공과 오른쪽의 헤드를 동시에 느끼려면은 이렇게 느끼면 안 돼요. 왼쪽 감각으로 공을 느끼면 안 돼요. 오른쪽에 여기 감각으로 머리를 뚫어서 여기로 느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또 헤드는 어떻게 느껴야겠어요? 헤드는 마찬가지 왼쪽의 감각으로 머리를 뚫어서 저걸 느껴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의 감각으로 헤, 공을 느끼고 왼쪽의 감각으로 헤드를 느껴야지 크로스가 돼야 이게 만나는 거예요. 이게 양쪽의 감각이 이렇게 벌어져 있다. 그러면 뭐 벌어져 있으면 이렇게 돌아다닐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 감각이 이렇게 크로스로 돼 있다. 오른쪽의 감각이 공을 느끼고 왼쪽의 감각이 헤드를 만나면 헤드를 느끼고 있다. 그러면 그게 두 개 딱 만나면 요 정도에서 만납니다. 그럼 요 정도에서 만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겠어요? 헤드가 던져지는 거예요. 요 구간. 아시겠죠? 그래서 요 감각, 여러분들이 견제를 한다라고 실제로 생각해 보세요. 견제를 할 때 내가 왼쪽의 감각으로 뭔가 견제를 하고, 아니면은 정말 최악은 시각으로 느끼고 이렇게 던지는 거랑, 왼쪽의 감각으로 이렇게 던질 때랑 오른쪽의 감각으로 이렇게 던질 때 어느 게 훨씬 더 내 몸을 잘 쓰고 뭔가 방향을 잘 찾고 내 몸이 뭔가 같이 움직이고 그런 게 느껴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도 이제 테니스를 치러 가야 돼서 빨리 끝낼게요. 백스윙을 해서 테이크백을 하면 중간을 기준으로 뚫어요. 이렇게 감각을 뚫어서 뚫어서. 그래서 동시에 오른쪽으로 왼쪽 공을 느끼고 왼쪽으로 헤드를 느껴서 이게 중간에서 딱 만나면 여기서 만나거든요. 그럼 여기서 만나고 놓으면은 헤드가 이렇게 던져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원래는 이거를 이제 아, 올릴까 말까 이게 아까웠던 내용이긴 한데, 여기 이제 진광님이 저한테 이제 후원을 해주시고 좋은 말도 막, 물론 이제 다른 기존에 이제 다른 분들도 후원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습니다. 이게 진광님뿐만 아니 저한테 이제 제 영상 마지막에 카페 뭐 후원 계좌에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영상 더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는 그 말에 이제 약속을 제가 지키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으로 도움을 받으시면은 저, 제가 아닌 제 영상을 보고 저를 좋아해 주시고 그 다음에 후원해 주신 그분들께 이제 그분들 때문에 이제 제가 뭐 제가 생각하는 뭐 영업 비밀이라든지 하면 아까운 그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에 알려드리니까 그렇게 이제 고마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감각을 크로스로 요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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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동시에 공과 헤드 위치가 정확하게 이게 파악이 돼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면 넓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공을 신경을 써야 되는지 헤드를 신경을 써야 되는지 또 모릅니다. 크로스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만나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보면 좋아요. 이렇게 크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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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오른손 왼손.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감각이 여기서 지나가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왼, 오른손, 오른쪽으로 오른손, 왼손으로 왼쪽. 그럼 백스윙 top이죠. 그게 이제 탁 요런 식으로 그게 지나가는. 그래서 여기 감각을 살려서 감각으로 치는 골프를 하세요. 그래야 골프가 쉽습니다. 공을 신경을 쓰면 골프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어쨌든 요걸로 도움 받으셨으면 여러분들도 이제 뭐 리플이나 아니면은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면 제가 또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릴게요. 어, 진광님 뿐만 아닌 뭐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을 받으셔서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 감사합니다.